네, 제가 나온 첫 번, 제가 갖고 나온 첫 번째 차량 공사 년식의 뉴 그랜저 XG 차량이에요. 이거 분명히 어, 매니아층 있으실 겁니다. 저도 이 뉴 그랜저 XG 처음 나왔을 때 정말 타보고 싶다. 가장 저한테 매력으로 보였던 게 이 도어 쪽에 도어 틀이 없죠. 문만 열리는 게 가장 매력으로 다가왔고요. 이거 소유자분이 정말 이게 병적 관리라는 게 해당 차량이에요. 공사 년식의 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고요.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식이 공사 년식인데, 어, 팔만 이천 킬로미터 보유했다. 연간 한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연식이 있으니까 미세누유나 하부 쪽에, 어, 문제 있지 않아 라고 걱정하시면 저희가 성능 받았거든요. 미세누유도 전혀 없이 완전 올량호 받았습니다. 그만큼 전 차주분이 관리해 가면서 탑승하신 차량이라는 거 아마 제가 꼼꼼히, 어, 뭐 붓터치나 문콕 있으면 말씀드릴 건데요. 아마 느끼실 거예요. 영상 보시면서. 일단 외관 도장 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도 없어요. 이 상단 부분에 분명히 백화 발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 저희가 상품화 과정하면서 이 백화 없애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어요. 헤드라이트 깔끔하고요. 전면부 그릴이나 하단 부위에도 붓터치 들어간 것 하나 없어요. 보닛, 블랙바디니까 보닛에 붓터치 약간 있어야 돼. 그래야지 정석이야. 블랙바디의 중고차는. 하지만 해당 차량 붓터치도 전혀 없어요. 전면에 스톤 데미지 전혀 없습니다. 측면 볼게요. 운전석 쪽 측면, 범퍼, 휀다 단차없고요. 휠 데미지도 없이 깔끔합니다. 타이어 교체 안 하셔도 돼요. 칠십 퍼센트까지 살아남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차량 대박입니다. 사이드미러 그리고 도어 쪽 볼게요. 상단, 중단, 하단 문콕 없는데요. 찝어드리고 싶은 건 요거 붓터치 한 군데. 정말 이거는 찝어드리고 싶어요. 붓터치 요거 한 군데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안쪽 도어 트림 볼게요. 전동 시트 당연히 되고요. 시트 사용감, 뭐 해지, 해지거나 트인 부분 있어야 돼요. 근데 전혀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제이비엘 스피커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운전석 쪽 뒤쪽 휠 깔끔하고요. 타이어도 교체 안 하셔도 된다. 트레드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자, 주유구 따라서 후미등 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아주 깔끔합니다. 후면에 썬팅지 들뜨거나 한 거 없고, 이거 분명히 지하 주차장에 주차해 놓으시면서 관리해가면서 탑승하신 거예요. 트렁크. 자, 삼각대 보이시면 이 전 차주분이 어떻게 관리했다는 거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삼각대까지. 그리고 이 정리함, 도구함부터 시작해갖고 다 구비해 두셨고요.
스페어 타이어 있을까요? 우와, 트레드 그대로 살아남아 있는 스페어 타이어 확인 가능하시고요. 보조석 쭉쭉 따라서 범퍼 휀다 단차 없고요. 휠 데미지 없어요. 타이어 트레드 반대편과 타이어 네 짝 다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문 쪽에 붓터치 있나 볼게요. 상단, 중단, 하단 붓터치는 없는데요. 제가 찝어 드릴게요. 이게 나이스하게, 이게 뭐라고 그래요? 이거, 이거 문콕이라고 해야 돼요? 이거 뭐라고 해야 돼요? 살짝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근데 옆에서 자세히 봐야 알 수 있는 들어감이 살짝살짝씩만 두 군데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휀다 범퍼 단차 없고요. 휠 깔끔합니다. 아주 나이스예요. 트레드, 타이어 네 짝 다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열 시트 사용감 좀 봐주세요. 해지거나 오염 부분 전혀 없고요. 아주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습니다. 전동 시트 운전석에만 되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일 열 탑승해 볼게요. 실주행거리 팔만 이천오백오십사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요. 뾱뾱이 두 개, 키 두 개. 이거 잃어버릴 만도 한데 잃어버리지도 않고 잘 보관해 주셨어요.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실주행거리 팔만 이천오백오십사 킬로미터라고 제가 고지해 드렸고요. 이거 상, 보통 이거 비흡연 차량이거든요. 이 오염 부분 있어야 되는데 오염도 없이 상단 부분도 그렇고, 대시, 여기 뭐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대시보드. <laughs> 대시보드에 스티커 자국, 이, 이 차량 소개하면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래갖고, 문이 열려있다고 경고등이 자꾸 들어오죠. 자, 센터 fascia 쭉 보면 뭐 버튼 해짐도 없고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탑승을 하셨는지, 이거 한번 직접 한번 예약하시고 이 뉴 그랜저 XG 구매하시고 키로수 짧은 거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해당 차량 좋습니다. 미션 한번 상태 볼게요. 드라이브. 미션 반동 전혀 탕탕 튀기는 거 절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지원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정도로 하면 이 해당 차량은 직접 보시면 아마 느끼실 겁니다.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내려서 마무리 할게요. 관리 잘 된 뉴 그랜저 XG 공사 년식이죠. 팔만 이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관리 정말 잘 됐어요. 해당 차량 오늘 판매가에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니까요. 배너 옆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빠른 전화 예약 문의 하셔갖고요. 한번 몰아보세요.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다음 차량 만나보시죠.